부라더미싱을 구입해주신 고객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 사용설명 동영상은 브라더 BC 이천오백 모델을 사용하시는 고객님을 위한 안내자료로 특별히 제작됐습니다. BC 이천오백 모델은 발판을 사용하거나 재봉 버튼을 사용한 두 가지 방법의 재봉이 가능한 고급형 퀼트 재봉기입니다. 순서에 따라 사용하시고 만약 다른 문제점이 발생하였다면 고객센터로 문의하여 주십시오. 재봉기를 구입하신 고객님께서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부속품들이 빠진 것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BC 이천오백 재봉기를 사용하실 때 필요한 부가적인 액세서리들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며 이 부속품들은 재봉기 평판 테이블 안쪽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재봉을 위한 각 재봉기의 명칭을 알아보겠습니다.
레버. 본 비씨 이천오백은 발판을 연결한 재봉과 스위치 버튼을 이용한 재봉, 총 두 가지 재봉 방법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원 소켓을 콘센트와 연결하고 뒷면의 발판 소켓과 발판을 연결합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면 엘이디 듀얼 램프에 불이 들어오며 전원 연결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봉을 위한 기본적인 실 장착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실패 꼬지를 빼고 실패를 꽂은 후 재봉기 윗면의 그림 순서에 따라 실을 유도장치에 걸어줍니다. 더 이상 감기지 않으면 실토리를 꺼내어 준비를 마칩니다. 밑실 커버를 열고 재봉기의 바늘과 노루발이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방향에 주의하여 실토리를 왼쪽 방향으로 실이 풀리게끔 넣어줍니다. 앞쪽의 홈을 따라 여유분의 실을 빼내어준 후 실끝을 잘라줍니다. 커버를 닫아 준비를 마칩니다. 실패 꼬지에 실패를 끼우고 풀리를 돌려 실채기를 최상단으로 올립니다. 바늘과 노루발을 올린 후 재봉기 숫자의 순서에 따라 차례대로 실을 끼웁니다. 윗실 걸기 레버에 실이 걸릴 수 있게 방향에 주의하여 실을 걸어주세요.
윗실 거리 가이드에 통과할 수 있게끔 잘 걸어줍니다. 실이 잘 통과하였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자동 실끼우기 레버를 내려 훅을 바늘에 끼운 후 실을 왼쪽의 실끼우기 장치와 바늘 사이의 훅에 차례대로 걸어줍니다. 실끼우기 레버를 살짝 놓으면 자동으로 바늘에 실이 끼워집니다. 끼워진 실은 바늘 뒤로 모두 꺼내 윗실 끼우기를 마칩니다. 이렇게 윗실과 밑실이 모두 끼워진 상태에서 바늘 위치 조작 버튼을 두세 번 눌러 바늘이 한 번 내려갔다 올라오면 밑실이 윗실에 끌어올려집니다. 끌어올려진 양실을 나란히 잡아 넉넉히 빼내어 주세요. 재봉기의 모니터에는 총 네 가지의 정보가 나타납니다. 왼쪽의 숫자는 하단 두 개의 버튼을 사용하여 조절할 수 있으며 각 숫자에 따른 재봉 방법에 따라 적정한 노루발의 종류와 땀폭, 땀 길이가 보여집니다. 재봉 길이 조절 버튼으로는 재봉땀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재봉 너비 조절 버튼으로는 지그재그나 단축구멍 달기 등에 필요한 재봉땀의 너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직선 재봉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장력 다이얼을 일반 장력인 사로 맞추고 노루발을 내린 후 시작, 정지 버튼을 눌러 재봉을 시작합니다. 재봉이 끝나면 노루발과 바늘을 올려 원단을 꺼내고 여분의 실을 잘라줍니다. 재봉의 시작과 끝은 튼튼한 박음을 위해 후진 재봉을 이용한 되박음을 이, 삼 회 해줍니다. 후진 버튼을 누르는 동안에만 후진 재봉이 진행됩니다. 다시 전진 재봉을 원하실 때에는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재봉이 모두 끝나면 좌측 커터기에 실을 잘라 마무리해주세요. 바늘 위쪽의 편편한 부분이 뒤로 가게 바늘을 넣어줍니다. 나사를 조여 바늘 교환을 마칩니다. 재봉기 상단에 보조 실패 꽂이를 꽂아 원하는 두 가지 색상의 실패를 걸고 두 개의 실끝을 나란히 잡아 윗실을 걸어줍니다. 실걸이 가이드 사용에 주의해주세요. 각각의 바늘구멍에 실을 하나씩 넣어준 후 일반 재봉과 동일하게 준비를 마칩니다. 직선과 지그재그 모양 등 다양한 쌍침 재봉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장력 다이얼은 윗실이 당겨지는 힘을 조절해줍니다. 원단의 두께에 따라 적절한 장력을 조절해주세요. 얇은 원단이나 장력이 맞지 않아 원단의 윗면에 매듭이 생긴 경우에는 장력을 낮춰주세요. 두꺼운 원단이나 장력이 맞지 않아 원단의 아랫면에 매듭이 생긴 경우에는 반대로 장력을 높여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평노루발과 지그재그 노루발입니다. 이 쓰임이 같은 두 개의 기본 노루발을 사용하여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재봉 모양에 관하여 배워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직선의 재봉은 왼쪽으로 치우쳐진 재봉의 영영 번과 일반적 중앙 재봉인 영일 번입니다. 장식용이나 오버록 기능으로 쓸 수 있는 지그재그 재봉은 공사 번에 맞춰주세요. 원단에 고무줄을 연결할 때 쓰는 블라인드 지그재그. 원하는 탄력만큼 고무줄을 조금씩 잡아당겨가며 재봉해주세요.
원단의 가장자리에 레이스 장식을 해주는 scallop, 주름 위로 재봉을 하여 장식 효과를 주는 스모킹 재봉, 재봉기 하단의 액세서리 케이스를 잡아당겨 뺀 후 재봉감을 사이에 끼워 넣고 원형으로 돌려가며 재봉을 합니다. 재봉 중 방향을 크게 바꿔야 할 때는 바늘을 원단에 꽂아 놓은 상태에서 노루발을 올려 원하는 방향으로 원단을 돌린 후 다시 노루발을 내려 재봉을 하시면 됩니다. 꼭 바늘이 원단에 꽂혀진 것을 확인하신 후 원단의 방향을 바꾸어 주세요. 노루발을 교환하는 방식은 종류에 따라 레버 교환 방식과 홀더 제거 방식으로 나뉘어집니다. 노루발 레버로 교환을 할 때는 바늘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노루발 레버를 올린 뒤 홀더 분리 버튼을 눌러 현재의 노루발을 제거합니다. 교환할 노루발을 하단에 놓고 레버를 내리면 교환이 완료됩니다.
원단 가장자리에 올풀림을 막아주는 오버록 재봉, 김 감침 재봉이 가능한 단뜨기 재봉은 재봉을 원하는 원단의 끝을 따라 가재봉을 한 후 단뜨기 노루발로 교환을 합니다. 재봉선을 따라 원단을 뒤로 접어 단뜨기 재봉을 한 후 가재봉한 실을 뜯어 마무리합니다. 노루발 앞에 원하는 사이즈의 단추를 끼워 사이즈를 맞춘 후 각 원단의 종류와 원하는 재봉 모양을 선택하여 재봉을 시작합니다. 원단의 종류와 모양에 따른 각 다이얼 번호는 사용설명서를 참조해주세요. 재봉이 끝난 후에는 뜨개 칼을 사용하여 단추구멍의 가운데를 잘라줍니다. 아일렛 펀치를 사용하면 두꺼운 원단에 단추를 끼웠을 때 사이가 벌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단추구멍 노루발을 사용하여 튼튼한 재봉을 도와주는 바텍 재봉으로의 활용도 가능합니다. 원하는 바텍 재봉의 길이를 조절하여 노루발을 교환한 후 재봉을 시작해주세요. 기타 별도로 구매가 가능한 다양한 노루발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원단의 끝을 말아 박을 때 사용되는 단마리 노루발. 장력의 세기에 따라 주름의 강약이 쉽게 조절되는 주름 노루발.
인테리어 리폼 등에 많이 사용되는 piping을 쉽게 달아주는 piping 노루발. 별매 노루발은 브라더 홈페이지나 대리점 등에서 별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재봉기의 북집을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재봉기의 전원을 끈 상태에서 노루발과 홀더를 모두 분리합니다. 재봉기 테이블의 침판 커버를 왼쪽 윗면으로 찬찬히 들어올리면 침판 커버가 열립니다. 북집을 제거하고 청소용 브러쉬로 남아있는 먼지들을 잘 닦아낸 후 북집과 침판 커버를 다시 잘 맞추어 넣습니다. 재봉기의 올바르지 못한 세팅 시 재봉 모양 선택창에 에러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에러 메시지 발생 시 다음과 같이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 원의 메시지는 노루발이 올려진 상태에서 재봉이 시작되면 나타납니다. 올려진 노루발을 내린 후 사용해주세요. 이 투의 메시지는 단축구멍 레버가 내려져 있는 상태에서 재봉이 시작되면 나타납니다. 단축구멍 레버를 올린 후 사용해주세요. 이 쓰리의 메시지는 단축구멍 레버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바텍이나 단축구멍 재봉을 할 때 나타납니다. 단축구멍 레버를 내린 후 사용해주세요. 이 포의 메시지는 밑실 감개가 오른쪽으로 밀려있을 때 나타납니다. 밑실 감개를 완전히 왼쪽으로 민 후 사용해주세요. 이 파이브의 메시지는 발판이 연결된 상태에서 시작 멈춤 버튼을 눌렀을 때 나타납니다. 버튼 재봉을 할 때에는 발판을 완전히 분리해주세요. 기타 에프 원이나 에프 에잇 등의 에러 메시지가 나타날 때에는 가까운 서비스 센터에 연락해주세요.